공정거래위원회가 선적 작업과 부두 이송 작업 등 항만하역용역 입찰에서 담합을 한 6개 업체를 적발하고 시정명령과 함께 과징금 부과를 결정했습니다. 동방, CJ대한통운, 세방, 대주기업, 소모홀딩스엔테크놀러지, 한진 등 6개 회사는 2016년부터 2018년까지 3년 동안 광양항과 포항항 항만하역용역 입찰에서 담합을 했습니다. 해당 사업자들은 매년 5월에서 6월쯤 입찰 설명회 후 여러 차례 모임을 갖고 하역 물량을 전년도 물량 분담률과 비슷한 수준으로 배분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합의된 물량 배분에 맞춰 입찰 단위별로 낙찰 순위와 투찰 가격도 담합했습니다. 광양항은 5개 회사가, 포항항은 3개 회사가 각 입찰에서 담합한 대로 가격을 투찰했습니다. 이 사건 입찰은 입찰 단위별로 예상 물량이 정해진 단가 입찰로 모든 입찰 참여사들이 낙찰 순위에 따라 차등적으로 물량을 적용받는 등 입찰 탈락자는 없었습니다. 다만 1순위 투찰가가 계약 단가로 결정됐기 때문에 대부분 하역사들이 자기가 써낸 투찰가보다 낮은 가격으로 계약을 맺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포스코는 항만하역용역 수행사를 장기간 수의계약 방식으로 선정해 오다가 2016년부터 경쟁입찰 방식을 도입하였습니다. 하역사들은 기존 물량 유지에 실패할 경우 관련 설비 및 인력 투자자금 회수가 곤란해질 것으로 판단하여 이 사건 담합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들 업체에 부과될 과징금은 총 65억 3천만 원입니다. 뉴스토마토 김현주입니다.